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한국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번 시간 제가 빠뜨린 성종, 네, 여러분이 다시 해달라 그래서 성종을 다시 하겠습니다. 성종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본인 자체는 되게 성세 되게 아주 잘 나갔는데 그 아들이 연산군 때 아주 나라 꼬여버렸죠. 성종. 네, 나중에 성종의 용안 얼굴을 그 왕비가 할퀴면서 결국 연산군의 어머니가 사약을 받고 그다음 죽게 되죠. 자, 성종 같은 경우에 유교정치의 안정 해놓고 별표 중요합니다. 홍문관을 설치합니다. 왜? 야, 난 내가 이제 우리 할아버지들 지나서 내가 나 때 안정됐으니까 세종 때의 유교정치를 부활시키겠다. 그러면서 홍문관이라는 걸 설치합니다. 집현전을 계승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경연을 강화하는 경연. 야, 난 다시 유교정치 할 거야. 왕과 신하 토론해. 나 자신 있거든. 세 번째로 경국대전을 편찬합니다. 별표 한 네 개 치고 갈락 띄고 아주 중요합니다. 경국대전 아주 중요해. 조선 자체는 여러분 왕이 함부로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법전에 의해 편찬하거든요. 왕도 여러분 먹을 수 있는 반찬의 가지수, 그 다음에 휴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법적으로. 왕이 야, 나 왕이야, 쉴 거야. 야, 먹을 것 좀 갖고 와. 다 안 됩니다. 경국대전에 의해서 통치하기 때문에 왕 자체도 어, 이 법전에 대해, 법전대로 통합니다. 그러니까 이 법전이 아주 중요합니다. 유교적 통치제 완성입니다. 경, 경영하다, 국, 국가를 뭐 대전, 법전에 의해서. 대단한 거죠. 이걸 이렇게 한 나라 별로 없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관수관급제를 실시하는데 이 별표 하나 치고 뭐냐? 조선은 여러분 과전법을 실시하죠. 누구 때? 이성계 때 처음에 실시하죠. 그 다음에 우리 직전법을 하죠. 누구 때? 세조 때. 그 다음에 관수관급은 한마디로 관, 수, 관, 관, 국가에서 수, 걷어. 뭘 걷어? 조세를 걷어. 그전에는 직접 그 양반들이 직접 그 동네 가서 야, 이 근처 내가 땅 조세 거둘 거야, 이 새끼야. 내놔. 야, 야, 너는 막 오리도 나와. 나 돼지도 좀 나와. 이렇게 좀 횡패가, 횡포가 심했어요. 횡패가 아니라 이런 횡포가 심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자, 이제 국가 개입하는 거야. 야, 안 되겠다. 저도 양반놈도 너무 개입이 많아. 우리 직, 직접 국가가 개입할 거야. 그러면서 국가에서 걷어. 그래서 국가에서 그 급료를 직접 줍니다. 그러니까 뭐 또 양반들 그 전에 막 뺏고 이러던 거 하나도 안 돼. 그러니까 야, 이제 수조권이 별로 없더라. 수조권에 대한 것을 좀 더 점점 더 포기하면서 자기의 소유권, 내가 갖고 있는 내 땅이 중요해. 이제 수조권이 별 의미가 있다 없다? 없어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조세제도에서 한번 볼게요. 조세, 한마디로 세금제도가 중요합니다. 세금제도를 보면 그 나라의 특징을 알 수 있죠. 첫 번째, 전세는 농토에 대한 세금은 수확량의 십분의 일입니다. 전세, 땅에 대한 세금이죠. 그 다음 별표 한 세 개 쳐놓고 세종 때 공법을 시작합니다. 공법. 공법 뭐, 무엇이냐? 임의적으로 걷는 게 아니라 규칙대로 걷는 거야. 대표적으로 전분, 땅의 종류에 따라 여섯 개. 연분, 그러니까 그 해에 흉년이냐 풍년이냐에 따라 뭐 아홉 개. 자, 이렇게 세종 자체는 야, 임의적으로 백성들이 수탈당하면 안 된다. 자, 땅의 종류에 따라 여섯 단계. 그 다음에 땅의 종류, 한마디로 이게 비옥한 땅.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산에 있는 그런 언덕에 있는 땅과 자, 강 옆에 있는 그런 비옥한 땅이 어때요? 달라요, 같아요? 다르죠? 이렇게 땅의 종류에 따라 여섯 단계, 그 다음에 올해가 흉년이냐 풍년에 따라 아홉 단계, 이렇게 체계적으로 걷습니다. 이거 거둘 때 특이한 건 세종이 몇십만 명한테 이걸 물어보고요. 모든 양반들, 이렇게 거두면 여러분 체계적으로 거두면 양반들이 임의적 수탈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양반들이 반대인데 세종은 그거를 <clears throat> 본인이 상, 설득하면서 이걸 실시했습니다. 기억하세요. 세종 때 공법 실시. 별표 치고 꼭 기억해서요. 세종 대단하죠. 문, 무, 뭐 모든 걸 가리지 않고 다 합니다. 심지어 한글도 만들죠. 대단해요. 따봉. 자, 역사, 역, 역 한번 볼게요. 역은 무엇이냐? 일하는 거야. 십육 세부터 육십 세 양인 남자의 군역과 요역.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군대 싫어합니다. 예, 군역 싫어해요. 요역은 무엇이냐? 일하는 거야. 고색동 주민 여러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자, 그 마을회관 앞에 모여서 모두 다 우리 도로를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제가 군대, 저 대학 때 돈이 없으면 노가다를 해봤는데 힘듭니다. 이거 돌난로 이런 거. 이런 걸 무려 보통 삼십 일 정도 하거든요. 그럼 완전히 뼈 빠져 죽어요. 네, 힘듭니다. 자, 그 다음 공납 별표 하나 치고, 이거는 지금 나오는 것보다 이때, 이, 나중에 여러분 중종 때 가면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가호마다 부과한다. 한마디로 집집마다 부과하고, 지방의 특산물 별표 하나 치고, 특산물 납부하는 게 여러분 공납이야. 여기서 특이한 건 뭐냐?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네.
왜 슬금슬금 들어오는 거야?
한마디로 저기입니다. 특산물인데, 수원이면 여러분 갈비를 주고 뭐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강원도 영월인데 거기에다가 뭘 줘? 네, 강원도 영월인데 거기다 고래고기를 줘. 자, 그 다음에 충주, 충북 충주인데 거기다가 뭐야? 네, 갑자기 참치회를 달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구하기 너무 힘들죠. 이러다 보니까 백성들 수탈이 아주 심각합니다. 이 공납이 나쁜 여러분 지문을 밑에 줬거든요. 한번 보세요. 각도의 중앙관청에 납부하는 공물을 해당 관리들이 매우 정밀하게 살피면서 모두 품질이 나빠요. 품질이 나쁘다. 야, 안 돼. 품질 안 좋아. 야, 야, 새로운 거 갖고 와. 새로운 거 갖고 와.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결국 뭐야? 야, 결국 내가 산 거 그거 쓰자. 돈돈해. 이런 겁니다.
따라서 아전들이 이 과정에서 이득을 보려 다투어 대납을 하면서 원래 곡물의 가격이 몇 배를 요구하였다. 이것 때문에 상당히 백성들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관련된 법이 바뀝니다. 기억하세요.